이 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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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칼 찢어! 이 건방지! 새끼! <laughs> 아이 씨발!
수류탄!
What the fuck?
어, 야, 죽어?
<laughs> 아, 여기 떨어진 거였어?
몰랐어.
아, 여기 또 기억할래? 형? 지구 한 바퀴 돌자.
응.
적의 뒤를 치자.
오케이.
적의 뒤를 노리자.
우리 스브드맨이 보여줘야겠네.
엉덩이를 노려. 응. 여기 스보다가 두, 무려 두 명이라고? 가자. 따라와. 적의 뒤를 노린다는 마인드.
했는데 갑자기 위로 나오는 거 아니야?
내가 보고 있어. 걱정하지 마. 적의 궁, 적의 궁디를 노린다는 마인드.
지구 한 바퀴 주. 아니, 대기하고 있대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번엔 다르다. 자, 이번엔 다르다. 내가 보여줘.
좀 에반 것 같아.
아, 보여줘, 보여줘.
존나 아닌 것 같아.
아, 이번엔 다름, 진짜. 어차피, 어차피 이 게임 진 거 같다.
이번에 B로 단체로 오는 거 아니야? 나 단체로 올 것 같아. 아, 이 게임 캐스 깨기도 어렵다.
레알. 본섭보다 어려운데.
세 판 이겨야 하는데 어떻게 세 판 이김?
<laughs> 이기는 법을 모름. 뚜따 뚜따이.
레알 뭐.
뚜따 뚜따이. 이기는 게 뭐임? 술탄 날라온다. 조심해, 다들.
응. 개같이 다 죽을 예정.
왔다. 와! 포탄 먹었어? 오오오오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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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양 설치. 아, 반대로 돈 거 같다.
으, 다리가 아팡.
<laughs>
다리가 아팡. 해음. 누군가 왔나요? 어?
아!
어.
으, 젠장!
우리가 무슨 색이지?
파란색.
아!
아, 깜짝이야. 빨리 가야겠다.
야, 우리 둘이서 하자. 우리 둘이서 하나야.
어, 뭐, 조심해.
이쪽에 있어.
나 들어갈래. 이 안쪽 점령해야
으!
일단 떨궜고.
젠장! 아! <laughs> 존나 안 죽어, 씨발.
오케이! 이거지! 헛! 위치.
여기 집 안에. 컨테이너 안에, 컨테이너 안에.
아! 총알이 없어! 아!
아, 지나갔다. 아, 이게 뭐야?
뭐야. 아, 펴 죽여버렸는데?
아야. 어, 나가.
어? 우리 팀도 나갔다.
갑자기 쓰러지셨는데? 많이 졸리셨나봐.
그러면 그냥 끝임? 아.
어? <laughs> 어? 이렇게 십팔 분 남았네? 씨발?
야, 러시아 게임인데 왜 러시아어가 안 써지냐?
응?
러시아 게임인데 러시아어가 안 써져?
니키타한테 물어봐. 나도 모르겠어.
자국 게임을 거부하는 거야? 뭐지 이게?
그 우크라이나 지지한대.
아.
아, 캐리할게. 후! 너 닉네임 바꿨냐?
어? 아, 떴다. 어. 저건 안 돼.
닉네임 뭐임? 저거 뭔 뜻이야?
이스크라 킬러.
이스크라 킬러?
캐슬에, 캐슬에서 총 제일 잘 쏘네.
근데 이스크라는 이 게임에서 전투식량인데.
아니, 러시아어로 불꽃이란 뜻이라고.
전투식량인데?
닥쳐. 그러니까 러시아어가 안 되잖아.
<laughs> 전투식량이잖아 이스크라.
진짜 모른다.
어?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스타일이네.
야, 먹방 유튜버임. 전투식량 킬러면 씨발.
진짜 멋있는 건데.
먹방 킬러.
어? 아이 뭐야. 아이 또 컨테이너 안에 있지 말라고.
누구세요? <laughs> 올라가.
오! 아이씨, 쌍으로 튀어나왔다. 아, 튕기네한테 죽었어. 아씨, 개치욕스러워. 나 죽이고 튕겼네 이제. 빨리, 빨리 튕기라.
빨리 튕겼어야지는 뭐야.
아니, 날 죽고 튕겼잖아.
<laughs>
오, 오,
안녕하세요.
오, 오, 오.
<laughs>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위험할 뻔했네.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하나 어딨냐? 찾았다, 이 자식.
응, 나다.
야, 일로와.
어, 적 잡을래.
이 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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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칼 찢어! 이 건방지! 새끼! 아! <laughs> 아이, 씨발! 무슨 짓이야, 김동현!
이게 명장면이지. 자비 없이 그냥 다 죽이는 거.
아니, 왜 나만 죽여?
아, 너였어?
오, 깜짝이야. 씨, 쏠 뻔했네.
오, 내가 양념한 애야.
거기까지.
음, 음, 음.
아, 쉽다, 쉬워. 몇 분 만에 끝났지? 녹화 킨지 십삼 분 지났는데 게임 하나 끝났음.
개꿀.
오케이. 임무 오 분 남기고 완료. <laughs>